독경이 그 공덕이 아주 큰 게요. 이 무량수경이 이제 인류 최후의 불경이기도 하고 또 화엄경의 또 축소판이기도 하고, 그 정공 큰 스님께서는 이제 아미타 부처님이 어디 계시는가 이렇게 하고서는 무량수경이 바로 아미타불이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이 무량수경 자체가 이제 아미타불의 법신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래 부처라고 하는 것은 일체의 상을 떠난 것을 부처라고 하거든요. 금강경에 보면 리일체 재상, 재상 증명 제불이라 하지 않습니까? 모든 상을 떠난 것을 부처라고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처 자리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자리거든요. 또 한 생각에 일어난 자리고, 이, 그 자리인데 이제 경전이 사실은 법신 또 사리이기도 하고 부처님 그 진불이라고 하는 거죠. 진불. 형상불이 아닌 진불이다. 이 경전 자체가요. 그래서 이제 이 경전을 독, 수지 독경하는 공덕이 한량이 없다 하거든요. 이 사바세계를 칠보로 보시를 해도 이 경전 사국의 한 구절을 수지 독송하고 전하는 공덕이 더 크다고 모든 경전이 그렇게 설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마지막 이 말법 시대에 가장 중요한 경전이 바로 무량수경이기 때문에 이 독경하는 공덕이 한량이 없습니다. 이 자체가 또 염불이거든요. 독경할 때 바로 염불, 염법, 염성이 되거든요. 또 그거 할 때는 잡념이 들어가면 바로 틀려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수지독경 자체가 강경 수행이 돼요. 이제 그렇게 되고 또 이 독경하는 순간에 내가 아난도 되기도 하고 미륵보살이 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또 부처, 부처가 돼서 부처님 말을 내 입으로 하고 있잖아요. 내 입으로 부처 얘기를 하고 또 아난이 되기도 하고 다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부처님과 대화하는 순간이기도 하고 또 부처님이 간증하는 또 순간이기도 해요. 부처님의 지혜를 전수하는 순간이 바로 수지독경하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 조계종이 좀 경전을 좀 저거 하대시하고 책 보지 마라 이 말을 오해를 해가지고 경전도 보지 마라 이렇게 되니까 불교가 죽어버리거든요.
대만 같은 데는 그 수지독경도 열심히 하고 또 염불도 열심히 하잖아요. 그래, 나무아미타불을 열심히 하니까 불교가 살아나 버리니까 기독교 국가에서 불교 국가가 돼버리고, 그 대만 작은 나라가 반도체가 지금 일 위잖아요. 우리하고 겨룰 정도로 반도체가 그렇게 돼가지고 그게 전부 이제 아미타불 공덕으로. 근데 우리가 이제 아미타불을 이제 많이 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우리 불교가 살아날 것 같아요. 그러려면 무량수경을 독경을 해야 돼요. 아미타경만 해갖고는 좀 힘들어요. 그 좀 믿기가 힘들잖아요. 이행 난신, 난신지법이기 때문에 너무 간단하고 또 너무 생략이 돼 있다 보니까. 근데 무량수경을 보면은 극락세계가 어떻게 창조가 됐고 법장 스님이 어떻게 수행을 했고 그 의정장엄이 상세히 나오고 또 그 극락보살들이 어떻게 수행을 하고 있고 그게 여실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극락보살들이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수행을 하고 어떻게 의식주를 하고 상세하게 나온 게 무량수경 외에는 거의 없어요. 그 화엄경이 그렇게 방대해도요, 그렇게 자세하게 나온 데가 없어요. 그래 무량수경이 참 대단한 경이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수지독경 하다 보면은 이제 극락세계가 너무 리얼하게 이제 묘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에도 이런 게 없잖아요. 그냥 천당 간다는 얘기만 있지 천당이 어떻게 되는지 전혀 없어요. 근데 우리 불교는 이제 천중천인데 천당 중에서 최고의 천당인데 다른 천당들은 전부 윤회계로 떨어지거든요. 복, 복이 다하면은 복진 타락을 해서 이제 복을 다 까먹으면 남은 것은 뭐 악업밖에 없기 때문에 다시 그 가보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막도로 떨어지는 위험이 있어요. 또 천인들은 신통력이 있기 때문에 자기 죽을 날을 다 알아요. 그리고 자기가 어디 갈지를 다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공포스러워 한대, 한대잖아요. 죽을 때가 다가오면 몸이 쇠약해지고 이제 천인들은 그 얼마나 두렵습니까, 그게요. 근데 이제 모든 천당이 이제 윤회계로 떨어지지만은 극락세계는 천당, 천, 천당 중에 천당이고 천중천이라 해갖고 윤회계를 벗어난 이제 최고의 천, 하늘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게 이 무량수경에 상세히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옛날에는 부처님 멸 후에 육백 년까지는 거의 수지독경을 했어요. 책이 없었어요. 외워가지고 전부 전승을 했거든요. 그 뒤부터 이제 남방불교, 북방불교에서 경전이 이제 형성이 된 거거든요. 그 전까지는 다 외웠습니다. 이 수지독경 자체가 최고의 수행이에요. 그래서 이만큼 이제 중요한 것이고, 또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다 보면은 지루하고 힘들잖아요. 철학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스님들이 시도를 못하는 것 같아요. 너무 단조로우니까.
근데 신묘장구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이게 재미가 있고 하다 보니까 철학가 쉬운데 나무아미타불로만 철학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경전 독주하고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하기 때문에 스님들도 이제 그렇게 철학하는 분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염불 할 때는 염불 소리를 잘 듣는 게 중요하거든요. 잘 들어야 그 망상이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소리를 또렷또렷하게 듣는 게 위빠사나예요. 그러면 집중이 되잖아요. 집중이 되고 또 망상이 방아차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마타 위빠사나가 저절로 돼요. 이 염불을 이제 집중적으로 하면은. 그래서 대, 대승기전론에서 이제 염불을 가지고 지간수행을 설하거든요. 그 이제 지간수행이 천태종으로 이제 천태지간으로 넘어가고, 그 지간법문이 이제 간화선으로는 성성적적, 적적성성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즉 고요고요하고 또렷또렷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적적이 바로 사마타고 성성이 위빠사나예요. 다 그 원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항상 그 사마타 위빠사나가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알아차리고 마음 챙기는 게 위빠사나거든요. 염불할 때는 잘 듣는 게 위빠사나예요. 그걸 놓쳐버리면 바로 망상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염불을 빨리 하잖아요. 빨리 하면 망상이 거의 못 들어와요. 망상이 못 들어오면은 무심무념으로 쉽게 들어가잖아요. 이제 무심무념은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번뇌 망상 잡념이 없는 걸 무념무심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그 삼매로 빨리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이 무념무심, 그 우리 본심 자리를 빨리 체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한 생각이 일어나기 전 자리, 시간과 공간이 벌어지기 그 전에 자리가 쉽게 발현이 될 수 있어요. 아미타불 빨리 하면. 그러면 그래 그 자체가 이제 우리가 유념 유상으로 염불을 하지만은 신속하게 무념 무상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 이거만큼 그 신묘한 방편이 없어요. 그래서 무상신묘선이라고 하고, 이제 처음 할 때는 이제 그 원리를 좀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구 쪽에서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또 이제 기도할 때는 좀 개인적인 어떤 뭐 그런 소망보다는 이제 남을 위한 거, 가족을 위한 거, 좀 큰 그런 발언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개인적인 거는 저절로 또 성취가 되고, 또 남을 위해 기도를 하고 해야 내 마음자리가 커져요, 심량이. 또 이제 내 개인적으로 먹고 사는 것도 좋지만은 가족이라든지 또, 또 불교를 위해서 이제 보살행을 하고 큰 마음을 내잖아요. 큰 마음이 바로 대승의 마음이거든요. 대승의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토종은 대승 중에 대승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왕생 성불 하지만은 결국에는 제도 중생을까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왕생 성불 제도 중생하는 그게 바로 보리심이거든요. 그 보리심을 낼 때 이 심량이 커져요. 안 그러면 뭐 우리가 에고로 살잖아요. 에고로 사니까 그냥 몸과 생각으로 사니까 고통스럽잖아요. 매 순간이 고통스러운데, 근데 염불하는 순간은 이 에고 의식을 벗어나거든요. 아미타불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바로 그냥 그 염념보리가 되잖아요. 생각, 생각 바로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찾을 것도 없어요. 계속 염불하면 계속 깨달음인데 뭐 찾을 게 뭐가 있어요. 그 자리에서 다 하는 건데. 그 본래 자리에서 그 염불 소리도 듣고 염불 소리도 한 생각 일으켜서 염불을 하잖아요. 또 입술도 움직이고 다 그 당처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 당처가 바로 자성미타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우리가 이제 생각, 생각 염불을 하면 망상이 안 들어가면 염념보리, 염념미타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조사 스님들이 그렇게 얘기한 게 그냥 뻥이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해보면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해보면은 뭐 이 근접삼매로 들어가니까 힘이 안 들잖아요. 목탁을 뭐 몇 시간 쳐도 힘이 안 들거든요. 근데 그게 뭐 망상이 들어가면 뭐 삼십 분도 못 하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그런 근접삼매를 빨리 체험하는데 염불보다 더 귀한 게 없고 또 깨달음을 얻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무량수경을 한 천 번만 독경하면은 깨달아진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독경하고 염불하고 하면은 그러면 정의 쌍수가 되고 성교 쌍수가 되거든요. 삼매도 얻고 깨달음도 얻고 그게, 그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야 이제 포교도 할 수 있고 그래야 되거든요. 그래야 또 불교가 살아나고, 염불만 해갖고는 이제 이 정토 불교가 살아나기 좀 힘들어요. 이 무량수경이 보급이 돼야 이제 정토 불교가 대단한 걸 사람들이 알게 되고 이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무량수경을 독경을 많이 하게 되고 또 무량수경 독송 모임도 이제 또 그걸 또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한글로 독경하지만은 또 한문으로도 독경을 또 하려고 해요. 그러면 시간이 단축되고 또 그 깊은 뜻이 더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금강경, 법화경에 이어서 이제는 무량수경 독경품이 일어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무량수경 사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번에 우리 아미타경 사경에서 이제 그 아미타 부처님 복장에 모셨지만은 이제 무량수경도 사경하면은 또 그 공덕이 또 한량이 없고 또 깨달아지고 이제 그런 가운데 또 염불하면 그 염불이 훨씬 깊어지거든요. 그 이치를 알기 때문에 누가 물어도 얘기할 수도 있고 또 법거량을 해도 조복을 시킬 수 있잖아요. 내가 뭐 경도 모르는데 누구를 조복시켜요? 전혀 안 되죠. 포교를 못 하죠. 그래서 이제 이 정공 큰 스님이 이 무량수경을 무량수경 침문기라는 그런 방대한 또 강의록을 다 남겼지 않습니까? 그거 보면은 선이든 정토든 뭐 화엄이든 법화든 전부 다 있어요. 그 안에 다 있어요. 금강경도 들어가 있고요. 이 무량수경만 독경해 버리면 팔만대장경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만큼 중요한 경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한번 무량수경 독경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 그럼 이어서 또 하고, 그 염불은 정공 큰 스님 중간 속도 염불로 한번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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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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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